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장지현 해설위원, 오늘 느낌 어떠신가요?
네, 일단 뭐 배성재 캐스터가 지금 텐션을 올려놔 주셔서 덩달아 흥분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아, 이 속공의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나요? 기회를 완전히 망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돌파였는데요. 활용점정을 찍을 수 없었어요.
네, 이동경에게 공이 왔습니다. 유상철 공 만집니다. 관여합니다. 원두재. 적절하게 제 몫을 해주는 신진호. 이동준. 동료가 옆에 있습니다. 유상철입니다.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자, 크로스 올렸어요.
키퍼 잘 막아냅니다. 깔끔하고 반칙이 선언됩니다. 경기 초반에 너무 거칠어질 필요가 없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경기 초반에 카드를 받지 않도록 선수들 조심해야죠.
신진호가 빌드업합니다. 박주영이 나타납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그대로 들어갔어요. 차붐, 차범근의 골입니다. 완벽한 반격의 한 방입니다. 멋진 속공입니다.
아, 정말 작품이네요. 지금 선수들의 움직임, 속도, 패스 연결, 마무리 모든 게 완벽한 속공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흐름을 살리는 원두재. 신체 조건이 상당히 좋은 수비형 미드필더 원두재, 센터백으로도 뛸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로 뛸 수 있는 어, 멀티적인 능력이 있는데다가 아주 또 좋은 빌드업 능력을 갖추고 있죠.
설영우입니다. 원두재입니다. 역대 최고의 올라운드 플레이어 유상철. 박동진, 중원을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트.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자, 옆을 봐야죠. 골키퍼 막아냅니다.
원두 파울입니다. 휘슬이 짧게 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반칙 맞습니다.
자, 서보민, 박동진, 역대 최고의 올라운드 플레이어 유상철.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한국의 굴리트 유상철, 박동진입니다. 자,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공격 찬스를 놓쳐버렸습니다만, 자, 선수들 실망할 필요가 없죠. 바로 수비 태세 갖춰야 됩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잘 올렸군요. 택배 크로스입니다.
아, 정말 왼쪽에 있는 우편 배달부 같아요.
그렇죠.
대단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아주 정확하게 득점을 했습니다.
네.
머리로 득점한 장면.
지금 뭐 타이밍 싸움에서 수비진들을 완전히 제끼고 멋진 골을 넣었습니다.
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잡아놓고 슛! 기다렸던 순간입니다. 상큼한 마무리입니다.
아, 이 순간을 기다렸어요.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자, 이 골로 리드를 확실하게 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좋은 타이밍의 골입니다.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프리킥. 움직이는 불투이스. 신진호 동료를 기다립니다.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자, 잘 넘겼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 서보민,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added time.
기성용,
Three minutes.
김태환, 치타 김태환 선수입니다. 치고 달리기가 주 공격 패턴이죠.
아, 그렇죠. 순간 스피드가 워낙 빠른 오른쪽 풀백 자원이고 또 터프한 면이 있죠.
네. 전반전 이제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전반전의 승부가 결정난 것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만 전반전만큼은 일방적인 한 팀의 우세였습니다. 설영우입니다. 역대 최고의 올라운드 플레이어 유상철. 반칙입니다. 반칙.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이동경인데요. 신진호 동료를 기다립니다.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심상민, 지동원인데요. 신진호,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올릴 수 있는데요. 아, 위험할 수 있었는데요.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설영우, 역대 최고의 올라운드 플레이어 유상철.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원두재에게 좀 붙어줘야 되는데요. 신체 조건이 상당히 좋은 수비형 미드필더 원두재, 센터백으로도 뛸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로 뛸 수 있는 어, 멀티적인 능력이 있는데다가 아주 또 좋은 빌드업 능력을 갖추고 있죠.
박동진, 기성용이 빌드업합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신진호 동료를 기다립니다. 연결받는 주니오. 한국의 굴리트 유상철. 관여합니다. 원두재. 아, 크로스 타이밍. 자, 선수가 쓰러집니다. 골! 골맛을 봅니다.
야, 아주 훌륭한 마무리였습니다.
골이 들어갔습니다만 깃발이 이미 올라가 있었습니다. 박동진입니다. 공 잡는 지동원. 박주영. 자, 연결받는 원두재. 한 방이 있는 유상철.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중원에서의 공차단. 김태환. 주니오가 나타납니다. 자, 서보민. 지동원 볼터치합니다. 심상민. 차범근의 공간 크로스. 유상철. 보입니다. 슛! 아이고, 살짝 골대를 빗나갑니다.
뭐 슈팅이 좀 빗맞을 수도 있죠. 어, 다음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동경.
네, 반칙이죠. 프리킥. 이동경의 볼터치. 자, 연결받는 원두재, 신진호, 기성용이 빌드업합니다. 박동진입니다. 원두재입니다. 자, 대기심이 삼 분 인저리 타임을 줬습니다.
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그렇습니다. 뭐 예상됐던 인저리 타임 삼 분이죠.
연결받는 기성용, 박주영입니다. 자, 오늘 승리한 팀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그대로 들어갔어요. 차붐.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잡아놓고 슛!